안녕하세요. 염색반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미용을 배우고 계신 분 또는 집에서 셀프 염색을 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새치 염색할 때 살에 약 안 묻히고 바르기 시작합니다. 설명을 위해 라인 위주로 바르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 바르는 순서는 자유롭게 발라주시되 라인 쪽은 제일 마지막에 발라줍니다. 영상 속 고객님은 옆머리에 새치가 많아서 사이드부터 발라줬어요. 이제부터 중요하니까 영상 집중해주세요. 직접 살과 맞닿는 라인 부분을 잘 바르는 게 이번 영상의 포인트인데요. 피부 가깝게 약을 바르고 빗질하며 바로 브러쉬로 연결해주는 동작으로 스냅하듯 바르시면 살에 안 묻히고 깔끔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머리카락을 빗으면서 염색약을 묻힌 솔로 바르면서 머리카락을 눌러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면서 틈을 만들어 주시고 앞에 안 발린 머리카락을 염색약 바른 곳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빗질과 동시에 빗살 눕혀서 바로 솔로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자, 다시 한번 빗으로 머리카락을 끌어와 위치를 고정시키고 스냅으로 발라줍니다. 추후에 리무버를 사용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살에 안 묻어요. 이 순서대로 정수리까지 쭉쭉 올라가주며 앞머리까지 잘 발라줍니다. 반대쪽도 반복입니다. 구렛나루 부분도 마찬가지로 라인 각도를 맞춰서 쓸어 발라주세요. 마치 색칠하는 것처럼요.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발라줍니다. 영상 속 고객님처럼 구렛나루가 매우 짧은 경우 약을 떡칠하면 굉장히 이상하겠죠? 그래서 이 부분은 다른 부분을 바르고 브러쉬에 남아있는 약으로 끌어내리면서 발라주는 겁니다. 연필로 색칠할 때 힘 조절로 그라데이션 표현하잖아요. 염색도 똑같아요. 살짝만 발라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피부에 착색되는 정도가 덜합니다. 샴푸할 때 리무버 사용하지 않고 샴푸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다 바르고 난 모습인데요. 랩으로 머리를 감싸주시고 뜨는 부분이 있다면 꾹꾹 눌러주세요. 샴푸가 끝났습니다. 리무버는 사용하지 않았고 그냥 생으로 보여드립니다. 살에 묻은 부분이 거의 없기에 딱히 지울 것도 없습니다. 검정 염색은 어쩔 수 없이 거뭇하게 피부에 착색되는데요. 그걸 역이용해서 헤어라인을 만들어주면 숱도 많아 보이고 좋겠죠? 물론 흰머리가 모두 똑같이 나진 않지만 기본 바르는 법을 이 방법으로 하셔서 변형하시면 수고로움을 덜 수 있답니다. 이마 라인도 남은 새치머리 없이 또 지울 것도 없이 잘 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은 더 쉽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입니다. 감사합니다.